이 관세청에서 세금을 안 맞고 그대로 들어올 수 있느냐. 네, 안녕하세요. 와인탐구 여러분, 루이입니다. 안녕. 오늘도 게스트를 모시고 저희가 여러분들이 그 와인을 구입할 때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 궁금증 하나를 풀어드리고자 오늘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 그 와인 직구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 되게 꿀팁, 정말 와인 직구는 이렇게 해라, 좋은 정보를 공유해 주시려고 해요. 이제 샵이나 마트 같은 데 갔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이 와인의 정말 제대로 된 가격이라고 생각하는 가격보다 뭐 두 배, 어떤 거는 정말 많게는 세 배 이렇게 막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육십 퍼센트 할인, 뭐 오십 퍼센트 할인 막 이렇게 막 붙여놨어요. 근데 사실 그 할인폭이 크다고 해서 여러분 그 가격을 무조건 싸다고 보시지 말고, 사실 그만한 할인폭에 나와 있는 그 가격이 어떻게 보면은 그 와인의 제대로 된 가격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만 내가 알아보면은 해외 평균가라는 걸 알 수 있는 앱이 있는데, 그게 이제 와인서처라는, 거기에 들어가면은 전 세계 이 와인을 이제 판매하고 있는 소매상들의 정보가 막 올라가 있어요. 뭐 프랑스의 A라는 샵에서 이거를 얼마에 파는지, 그러면은 이제 이 어플리케이션에서 해외 평균가 이게 딱 뜨거든요. 물론 이제 그런 그 세금이 빠져 있는 금액이라서 물론 이제 그 금액에서 이제 가감을 해야 되고, 뭐 물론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판매자 입장에서는 수입사한테 받는 금액도 있을 거고, 또 수입사가 또 그런 고가의 와인들을 많은 재고로 이렇게 갖고 있기도 부담스럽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또 마진을 어느 정도 더 뭐 붙여서 이렇게 뭐 운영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여러 가지 애로사항도 있겠지만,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너무나 좀 속상한 가격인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이런 스토리를 알려드리는 거는 왜 직구를 하게 되는지, 직구를 알게 되면은 내가 얼마나 와인을 정말 좀 좋은 가격에 소위 말해서 알차게 사고 마실 수 있는지를 좀 알려드리고자 이런 좀 배경을 좀 설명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좀 어떤 이제 직구의 절차 이런 걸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네, 그 밀레짐 닷컴이라는 이제 웹사이트를 입장을 하게 되면 회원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어, 필요한 와인들 선택하신 다음에 수량 정하시고 배송료나 그 다음에 보험 비용이 얼마가 드는지가 나오고 그걸 확인해서 본인이 동의가 되면 네, 그때 이제 어, 신용카드 번호를 알려주면 결제를 해줍니다.
음.
국내에서 세금을 받지 않는다는 조건 하에 네, 소액으로 구매한다는 가정하에 와인 금액을 확정하고 오더를 할 수 있다는 게 이제 또 그 웹사이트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과연 내가 와인을 그렇게 해서 직구를 했을 때 이 관세청에서 세금을 안 맞고 그대로 들어올 수 있느냐. 사실 이제 이 세금 이슈가 이제 또 유독 크잖아요.
와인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인의 기본 가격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와인의 가격 위에 이제 배송료, 그 다음에 배송을 할 때 드는 배송 과정에서의 보험을 듭니다.
음.
그래서 이 보험료까지 합친 금액이 어, 이 와인에 대한 세금을 매기는 기초 가격이 되어요.
음.
그 다음에 지금 한국하고 이유 같은 경우에는 에프티에이를 하기 때문에 별도의 관세는 없어요.
네.
그러고 관세율은 영인데 이제 국내에 들어오게 되면은 주류를 취급할 때 주류에 이제 매기는 세금은 이제 주세, 그 다음에 교육세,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세 가지의 종류의 세금이 이제 붙어요.
네.
그래서 그런 세금의 structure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고려를 해서 관세 이슈 부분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게 이제 프랑스 산지 와인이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에프티에이 관련된 문구, 네, 그 부분을 비고에 꼭 넣어주시라는 거. 두 번째로는 그 shipping하는 방법, 배송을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스탠다드가 아닌 익스프레스를 선택을 하셔야지 됩니다. 그거는 이제 세관장님의 허가하에 이게 개인 사용 용도인 경우에 어느 수량 미만으로 구매하는 경우에는 뭐 관세 등 기타 세금의 영향을 좀 받지 않는. 어, 지금부터 이제 몇 가지 와인을 사실 때 조금 염두에 두실 만한 사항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소포인 standard shipping, 그 다음에 한 또 열 병이 넘어가는 경우에는 이제 다소 과세 당국, 관세청에서 조금 본 목적에 맞지 않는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한 이 년 정도 사보기로는 한 아홉 병 언더로 네, 구매를 하는 게 좀입니다.
음. 그러니까 max 아홉 병까지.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전체 와인을 한 번에 사는 양, 결국 millesime에서 결제하는 금액이 어느 정도 되어야 되느냐. 이제 삼백 유로 미만 정도를 사면은 주세나 아니면은 교육세, 그다음에 부가세 등을 어, 따로 부과받는 경험은 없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금액은 삼백 유로 미만, 그리고 병수로는 아홉 병까지.
네. 네. 네.
혹시라도 이런 전달하는 데 있어서 정보가 어, 조금 내가 경험했던 거랑 다르다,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은 좀 더 저희가 이제 전달하고자 하는 이 목적이 좀 이제 어떤 유익한 이런 팁을 여러 사람들이 공유를 함으로 인해서 되게 합리적인 와인 소비를 하자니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두 개의 와인을 이제 직접 사오신 거를 이제 좀 시음을 같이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와인을 좀 소개를 하면은 이제 장피레 기용. 사실은 이제 장피레 기용이라는 게 저는 이제 이 장피레 기용에 대한 이 도매는 사실 이번에 처음 알았고요. 즈브레 샹브리땅이라고 여러분 이제 많이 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부르고뉴의 대표적인 이제 와인 생산 지역이죠. 그러니까 이 즈브레 샹브리땅 좋은 피노누아가 나오는 그 밭의 지역이고요. 너무나 좋아하는 화이트인데 사실 이 도메인 페레는 되게 유명해요. 이 지금 여러분 이게 보이시겠지만은 푸이피세라고 하는 이 지역도 이제 샤도네이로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좀 시음해 볼게요. 그래서 지금 제가 그 오늘 제이슨 씨가 이렇게 이제 피노누아 샤도네이를 갖고 온다고 하셔갖고 제가 참치, 참치를 이제 좀 페어링을 하려고 준비를 했어요. 정말 그 직구에 좋은 팁을 주셔서 감사하고요. 한번 시음을 좀 해보시죠. 음, 일단은 유질감이 느껴져서 되게 그게 입안에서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니까 그 텍스처가 너무 좋고요. 이렇게 좀 녹색 계열의 이제 과일, 과일들, 아오이 사과 막 이런 느낌도 살짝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좀 흰꽃 향도 좀 있고. 그래서 어, 어떠세요? 지금 이렇게.
fruity한 향도 나면서 하지만 그냥 그걸로 끝 이런 게 아니라 이제 마지막에 그 오일리한 느낌이 또 있고 해서
음. 아, 아, 예. 음, 음, 음. 이제 레드 한번 좀 맛볼게요. 어, 근데 얘는 벌써부터 살짝 그 팜향도 좀 나고요. 이렇게 그 여러분 그 팜향이라는 게 그 약간 축사 느낌 살짝 있잖아요. 근데 이 축사 느낌이 되게 불쾌하게 오는 게 아니라 되게 부드럽게 잔잔하게 깔려 있어요. 이 레이어가. 아우, 되게 맛있네요. 이게 되게 우아하게 맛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 와인 탐구 이렇게 함께 해주셨고 본인이 경험했던 노하우를 이렇게 좀 전달해 주셨는데 어떠셨어요?
어, 일단 제가 계속 꾸준히 보고 있는 와튜브에 제가 게스트로 나오게 돼서 되게 영광이고요. 그래서 뭐 호기심 반, 그 다음에 좀 배워간다 반 해서 내가 어떤 거를 좋아하는지 이렇게 확인도 해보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게 하면서 제일 이제 마지막에는 본인이 원하는 어떤 구매 패턴으로 지정된 한도 내에서 구매를 한다면, 그리고 또 이렇게 직구한 와인에 대해서 다양한 또 스토리를 가지고 같이 즐겁게 시간 보낼 수 있으니까 또 그런데 활용하시면 네, 그날이 좀 더 특별해지는데 도움이 안 될까 생각됩니다.
음. 음. 네.
네.
여기까지 이제 와인 탐구 오늘 그 해외 직구편 다뤘고요. 저희 와인 탐구 게스트 신청 여기 댓글에 열심히 많이 <laughs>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또 저희가 새로운 게스트하고 또 유익한 컨텐츠로 여러분들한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인 탐구의 루이였습니다. 여러분 안녕.